어느 플랫폼이 부업으로 더 적합한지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부업으로는 이미 최고라고 하는 쿠팡 배달 파트너와 배민 커넥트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쿠팡이 좋을지 배민이 좋을지 어느 플랫폼을 선택해야 내가 더 수입이 좋을지 고민이 되실 수가 있을 텐데요. 결론은 이제 둘 다 설치 후에 병행을 해야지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동시간대 병행은 근무 계약 위반 같은 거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어차피 저희는 프리랜서 개념이기 때문에 배달료를 더 주는 플랫폼을 선택하는 식으로 저희에게 더 이익이 될 수 있도록 선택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예를 들면 쿠팡을 타던 중에 콜이 잘 오지 않거나 하는 경우에 배민을 활용하고, 또 그 반대로 배민을 타던 중에 콜이 잘 오지 않으면 쿠팡을 활용하는 식으로, 또 콜이 안 올 때는 둘 다 켜놓고 어느 한쪽이 먼저 오면 오지 않은 한쪽은 끄고, 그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느 날은 쿠팡의 단가가 더 좋을 때가 있고, 또 어느 날은 배민이 단가가 더 좋을 때가 있고, 그 차이는 생각보다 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을 선택해서 하시더라도 다른 한쪽 플랫폼의 단가는 계속 체크를 하시면서 두 앱을 모두 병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결정적으로 추가적으로 두 앱을 병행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요. 이 두 플랫폼은 경쟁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라이더 확보를 위해서 미션이라는 거를 주게 되는데요. 가령 예를 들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5건을 배달하면 2만 원을 준다. 배달비 이외에, 이런 식의 미션인데요. 조금은 얄밉게도 이 미션은 보통 전업 모드로 열심히 일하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잘 생기지가 않습니다. 플랫폼에서 해당 이유를 따로 설명을 해주지는 않지만 누구나 쉽게 짐작할 수 있는 이유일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전업은 어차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겠죠. 이런 이유로 쿠팡 위주로 활동을 할 경우에는 배민 쪽에서 라이더 확보를 위해서 미션을 줄 확률이 높고요.
배민 위주로 활동을 할 경우에는 쿠팡 쪽에서 라이더 확보를 위해서 미션을 줄 확률이 높아집니다. 나는 배민이 좋아, 그래서 배민만 탄다. 나는 쿠팡이 좋아, 그래서 쿠팡만 탄다. 둘 다 좋은 선택이긴 한데, 그런 경우에는 다른 한쪽에서 더 좋은 조건의 미션이나 어떤 단가, 어떤 뭐 그런 부분들이 올 혜택이 올 확률이 있으니까 항상 내가 이제 어느 한쪽 플랫폼을 하더라도 다른 한쪽에 대한 어떤 단가라든가 어떤 혜택, 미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체크 정도는 해두시는 편이 좋아요. 자, 오늘은 부업으로 인기 있는 플랫폼 배민과 쿠팡 둘 중에 어느 것이 좋을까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결국에는 부업이든 전업이든 배달앱을 사용하실 때에는 두 플랫폼 동시 병행 사용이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배달 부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코드 입력 과정에서 제 코드를 함께 입력을 해주시면 입력을 해주신 분과 입력을 받은 제가 함께 혜택을 받으니까 코드 입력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배달을 시작을 하면 첫 배달에서 가입하고 나서 일주일 안에만 배달하면 첫 배달에서 10,000원 추가 금액이 배달 금액 이외의 금액으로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 없이 첫 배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배민커넥트 같은 경우에는 4월 1일부터 5월 30일까지 친구 추천 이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오토바이로 배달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가입하시는 분이 제 아이디를 넣고 가입을 하시게 되면 뭐 제 아이디뿐만이 아니라 다른 추천인 아이디도 혹시라도 이제 추천을 하실 분이 있다면 아이디를 입력하신 다음에 시작을 하시게 되면 가입일을 포함을 해서 14일 내에 오토바이로 총 250건을 배달을 완료한다고 하면 제 코드를 입력을 해주신 분은 30만원을 배달비 이외의 금액으로 추가로 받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감사하게도 10만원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쿠팡은 그냥 단 하나의 배달만 하면 일단 10,000원이 따라붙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데요. 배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선 이 14일 동안에 오토바이로 250건을 한다라는 게 마냥 쉬운 건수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배달이 처음이신 분들은 쿠팡으로 가볍게 부담 없이 시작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좀 내가 이게 14일 동안에 이제 오토바이로 250건이 할만하겠다 그러면은 그때 배민커넥트를 가입하시면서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